안녕하세요. 블랙스톤 H입니다. 투자론 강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요. 미래의 불확실성을 현재의 약속으로 딱 묶어두는 아주 강력한 금융도구, 바로 금융 선물입니다. 이 끊임없이 변하는 가격의 파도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위험을 관리할 수 있을까요? 정말 모든 투자자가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는 근본적인 질문이죠. 예측 불가능한 시장에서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까? 근데 만약에요, 여러분. 만약에 3개월 뒤, 6개월 뒤의 가격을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딱 정해버릴 수 있다면 여러분의 투자는 어떻게 바뀔 것 같으세요? 교수님, 방금 미래의 약속이라고 하셨는데 여기 정의를 보니까 이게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말 그대로입니다. 미래의 특정 날짜에 특정 자산에 바로 오늘 정한 가격으로 사고팔기로 절대 어길 수 없는 약속을 하는 거죠. 나중에 시장 가격이 폭등하든 폭락하든 이 약속은 무조건 지켜야 해요. 바로 이 점이 불확실성을 잡아두는 핵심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금융선물에도 종류가 아주 많은데요. 그중에서 가장 대표 선수, 거래도 제일 활발한 주가지수 선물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삼성전자 한 주, 애플 한 주 이렇게 개별 주식을 사는 게 아니에요. 시장 전체, 그 거대한 흐름에 투자하거나 위험을 관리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아하, 그러니까 S&P 500이나 나스닥 100처럼 지수 전체를 하나의 상품으로 거래하는 거군요. 그런데 교수님, 여기 표에 있는 계약 규모, 예를 들어 50달러 곱하기 S&P 500 지수, 이건 무슨 뜻이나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게 바로 승수라고 하는 건데요. 일종의 레버리지 장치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예를 들어볼까요? S&P 500 지수가 지금 4,000포인트라고 쳐요. 그럼 선물 계약 딱 하나의 가치는 50달러 곱하기 4,000, 무려 20만 달러가 되는 거예요. 어때요? 엄청나죠? 이렇게 적은 돈, 즉 증거금만으로도 이렇게 큰 규모의 포지션을 움직일 수 있으니까 시장에 오를 거라고 보고 공격적으로 투자할 수도 있고, 반대로 내가 가진 주식들이 떨어질까 봐 걱정될 때 방어막, 즉 헤징 수단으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주식시장만 위험한가요? 아니죠. 환율이 갑자기 뛰거나 금리가 요동치는 것. 이거야말로 기업이나 투자자들에겐 정말 등골이 오싹한 위험입니다. 그럼 이제 금융선물이 이런 골치 아픈 위험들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막아주는지 그 hedging 기능에 대해 한번 파고들어 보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수출기업 사장님이에요. 3개월 뒤에 미국에서 수출 대금으로 100만 달러를 받기로 했어요. 와, 좋은 일이죠? 근데 걱정이 하나 있어요. 어떡하지? 그 3개월 사이에 환율이 뚝 떨어지면 내 이익이 다 날아가는데? 바로 이럴 때 쓰는 게 외환 선물입니다. 3개월 뒤에 환율을 오늘 가격으로 그냥 딱 못 박아두는 거예요. 그럼 이제 마음 편히 발 뻗고 잘 수 있겠죠? 미래의 불확실성을 현재의 계약으로 완전히 지워버리는 겁니다. 교수님, 들어보니까 헤징이라는 게 결국 위험에 대비해서 들어두는 일종의 보험 같은 거네요?
와, 정확해요. 비유가 아주 찰떡 같네요. 맞습니다. 예상치 못한 손실을 막아주는 아주 정교한 보험, 안전장치 같은 거예요. 자, 그럼 말이 나온 김에 이 보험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금리 선물을 가지고 진짜 숫자를 보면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좋아요. 이제 여러분이 직접 수십억을 굴리는 포트폴리오 매니저가 됐다고 상상해보세요. 금리가 막 오를 것 같은 위험한 상황, 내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 지금부터 숫자를 하나하나 따라가면서 그 비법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리의 미션입니다. 무려 9천만 달러짜리 채권 포트폴리오를 금리 상승 위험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하라. 아시겠지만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은 떨어지죠. 지금 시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교수님, 근데 여기 공식에 나오는 PBBP? 이건 뭔가요?
네, 아주 핵심적인 개념이죠. PBBP는 Price Value over Basis Point의 약자인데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그냥 금리가 0.01%딱 변할 때 내 채권 가격이 얼마만큼 움직이나 하는 민감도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중요한 숫자입니다.
자, 계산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내 전체 포트폴리오의 민감도, 즉 PBBP를 계산해요. 9,000달러가 나왔네요. 이걸 우리가 사용할 헤징 도구 T본드 선물 계약 하나의 민감도인 100달러로 나눠주는 겁니다.
아, 9천 나누기 100이니까 딱 900 계약이 나오네요. 그럼 이 900 계약을 매도, 즉 숏 포지션을 잡으면 정말로 위험이 사라지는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져야 이익이 나는 전략이잖아요. 자, 생각해 보세요. 만약 우리 예상대로 금리가 올라서 내 채권 포트폴리오 가치가 쿵 하고 떨어졌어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미리 매도해둔 선물 계약에서는 짜잔 하고 이익이 발생해서 그 손실을 정확하게 메꿔주는 겁니다. 마치 거울처럼요. 이게 바로 헤징의 정교하고 아름다운 원리입니다. 네, 지금까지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금융선물이 뭔지, 그리고 헤징 전략이 어떻게 쓰이는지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요? 이 금융선물 시장이 단순히 개인의 위험 관리뿐만 아니라 우리 경제 전체에서 어떤 중요한 역할들을 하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선물 시장의 기능이 단순히 위험을 막는 hedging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첫째, 가격 발견 기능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선물 가격을 보면 수많은 똑똑한 시장 참여자들이 미래 가격이 이 정도 될 거야 라고 예측하는 일종의 집단지성이 담긴 미래 예측 수정구슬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둘째, 아까 봤던 레버리지 효과. 적은 돈으로 큰 돈을 움직일 수 있으니 엄청난 수익을 낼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건 명심해야 해요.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입니다. 높은 수익의 기회만큼이나 끔찍한 손실의 위험도 함께 따라온다는 사실을요.
자, 그럼 결국 우리는 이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금융선물, 과연 시장의 안장장치일까요? 아니면 위험천만한 도박일까요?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선물은 그 자체로 조건은 아픈 게 아니에요. 위험을 관리하는 아주 정교하고 강력한 도구일 뿐이죠. 칼이 요리사의 손에 들리면 훌륭한 요리를 만들지만 강도의 손에 들리면 흉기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결과는 전적으로 이 도구를 사용하는 사람, 바로 투자자에게 달려있는 거죠. 자, 오늘 강의를 들으신 여러분이라면 이 강력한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